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너드 커넥션입니다. 예, 오늘 이틀차를 맞이하였고요. 오늘도 이렇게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무한한 감사를 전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네, 서울에서 단독 공연하는 게 참 오랜만이라는 사실을 어제 깨달았습니다. 저희가 한 몇 개월 만에 하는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한 5, 6개월 만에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진짜로 너무 반갑고요. 예, 또 다른 도시에서 하는 거 이런 것도 너무 좋지만 서울도 또 서울 나름대로의 묘미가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너무너무 반가울 따름이고요. 오늘 이렇게 앉아서 공연을 보는 형태지요. 스탠딩은 또 아니고 또 그런 형태인데 또 이것만의 장점이 있으니까 또 앉아서도 마음껏 소리 지르시고 저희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공연은 글쎄요, 어떤 느낌의 setlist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한번 들으면서 판단해 보시죠. 다음 곡은 Greenfields입니다.